안녕하세요, 호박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정에 다녀왔는데요. 친정에 화초를 좋아하시는 저희 엄마가 이런 걸 주셨어요. <laughs> 엄청 크죠? 이게 알로에거든요. 어, 먹기도 하고 피부 미용에도 조, 좋은 알로에인데 사실은 이게 알로에 전체가 아니고 저희 어머니 알로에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옆가지로 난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져가서 너희 집에 심어라 라고 주셔가지고 제가 가져왔는데 얼른 빨리 밤에 도착했지만 옮겨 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화분 옮겨 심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뿌리가 그렇게 많이 나 있는 작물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뭐 큰 화분이 필요할 것 같진 않아서 이렇게 작은 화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다 심을 거고요. 어, 일단 흙을 만들어야 되니까 흙을 만들어 볼게요. 흙은 집에 흙이 지금 급하게 없어가지고 있는 흙을 가지고 만들 건데, 어, 일단은 어쨌든 이거는, 음, 다육식물이니까 배수가 잘 될 수 있도록 펄라이트를 넣어줄 거예요. 펄라이트를 섞어주고, 그리고 이거는 원래 쓰던 흙인데 좀 퇴비가 섞여 있는 흙을 같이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섞어줄게요. 골고루 잘 섞게. 이렇게 섞어주고 이제 거의 다 섞였거든요. 그리고 마사토를 씻었어요. 마사토를 바닥에 깔망을 깔고 그 위에다가 깔아줍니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제가 화분 모종을 두 개 가져와서 요것도 묻힐 거랑 화분 두 개를 같이.
배수를 위해서 마사토를 큰 걸로 깔았고요. 그 다음에 잘 섞은 흙을 넣어줍니다. 아, 이게 너무 커가지고 어디까지, 요 정도까지 심으면 될까? 이렇게 잡고, 이게 옆가지로 나가지고 이게 삐뚤게 자랐는데 괜찮을지 모르겠네. 자리를 그래도 반듯하게 잡아줘야 될 것 같아서 뿌리가 조금 삐뚤더라도. 와, 이 알로에가 워낙 잘 자라니까 요 정도로 심으면 될 것 같고, 지주대를 하나 받쳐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 정도로 가운데로 몰아서 심고, 어머, 너무 한쪽으로 심어줬는데 얘가 이 뿌리가 휘어져 있다 보니까 휘어져서 자란 친구라 이렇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고. 오, 엄청 큽니다. 이렇게. 오, 다 심었어요. 오, 멋진데요? 알로에 이렇게 심고 나머지 요것도 같이 심겠습니다. 이 정도 두면 되고.
자, 이렇게 대전에서 왔는데요. 대전 친정집에서 온 화분, 아, 모종 두 그루를 후딱 심었습니다. 요거는 알로에고 얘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펄라이트하고 배양토하고 그리고 일반 흙하고 같이 섞어서 밑에 마사토를 깔아주고 심어줬는데 어, 지금은 얘네들이 물을 뭐 좋아하는 식물들이 아니기 때문에 물을 주지 않고 이대로 심어두고 좀 더 지나서 한 며칠 후에, 한 일주일 후쯤 아니면 삼, 사일 후쯤에 물을 그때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알로에가 옆에서 새끼친 짜투리 치곤 굉장히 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기만 해도 튼실한데 너무 둘 데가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네. 너무 멋진 두 화분이 생겼습니다. 멋있네요. 이렇게 요즘 사월달, 오월달에는 분갈이에도 잘 자라기 때문에 분갈이의 최적기예요. 그래서 작은 모종이나 그리고 심고 싶은 작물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모종을 가져와서 이렇게 심어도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알로에 분갈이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